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찐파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재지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 파크자이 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북부 지방 법원 사건번호 2023타경 3179번입니다. 감정가는 12억 7,300만 원이며 KB 부동산 일반 평가는 12억 4,500만 원 대지권 14평형에 전현민직 26평형, 분양민직은 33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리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재재가는 10억 1,840만원이며 입찰 보증금 1억 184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10월 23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동대문구 답심리동 답심리파크자이 아파트 경매물건은 5호선 답심리역 630m로 답심리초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대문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동대문구 답심리 파크자인은 103동 7층으로 대지권 13.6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형입니다. 감재가는 지난 2013년 8월 기준으로 12억 7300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80% 가격인 10억 1 8 4 0만원최저재가로 오늘 2025년 10월 23일에 2차 입찰이 진행됩니다. 이 보증금은 제재가의 10%인 1억 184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답신리 파크자이 아파트 3 3평형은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2억 4,500만 원, 하위 평가는 11억 9천만 원, 상위 평가는 12억 9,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6억 9천만 원에서 7억 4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가문 근현것을 살펴보면 GS건설이 시공하여 2019년 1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구외동에 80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0층 중 7층 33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 계단식입니다. 예, 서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사말소기중 권리는 2020년 3월 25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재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6,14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이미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8억 3,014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 합니다. 법원은 매가금권 맹세상 전입일 기준 대학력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7억 5천만원에 배당요구권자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스 yes, 입찰가 산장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대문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대문구 답심리 파크자이 아파트 33평형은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9월에 20층이 13억 1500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답심리 파크자이 아파트 33평형은 매물 호가는 108동 동양 중간층이 14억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동대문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동대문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4%, 매환율 52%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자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본서로 입찰타이밍과 함정 입찰 가입될 추가 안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여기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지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감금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치판의 개인에게는 면책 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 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평균 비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 파크자이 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빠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